자, 독특한 문제지. 에이엔이 나오고 에스엔을 구한 다음에 에스이엔을 구해서 다시 시그마를 쓰는 문제야. 자, 그러면 합을 구해야 되는데 합의 공식이 없는 문제지. 그래서 그냥 일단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원래는 n까지 해야 에스엔인데 지금 문제에서 이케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를 이엔이라고 쓸게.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 k 플러스 일 제곱 k의 제곱. 자, 일 대입하면 여기가 이가 되니까 양수가 될 거고 일의 제곱. 자, 이를 대입하면 여기가 홀수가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이해됐어? 홀수는 양수고 짝수는 음수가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쭉 가서 맨 끝에 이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양수가 돼. 그래서 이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이엔을 대입하면 홀수이기 때문에 음수가 돼서 마이너스 이엔 제곱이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요거 인수분해하면 일 마이너스 이 그리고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자, 요것도 인수분해하면 삼 마이너스 사, 삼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계속 될 거야. 자, 그래서 여기도 마지막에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이엔을 빼고 그 다음에 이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엔을 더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야. 다. 전부 앞에 마이너스 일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뽑고 나면 뭐만 남았냐면 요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사가 남았고, 그렇게 계속 진행이 되어서 맨 끝에가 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엔 이렇게 남은 거야. 이게 지금 에스이엔인 거야. 자, 그럼 에스이엔은 등차 수열의 합이잖아. 이분의 항이 몇 개? 이엔 개. 그리고 맨 끝항이 이엔이고 첫 번째 항이 일이니까 그거 더하면 여긴 이엔 플러스 일 요렇게. 그리고 여기 이끼리 약분되니까 요렇게 된 거지. 자, 이제 우리는 누굴 구했어? 에스이엔을 구했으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마이너스는 앞으로 뽑고 요거 k로 바꿀게. 요거를 k로 바꿀게. 자, 그러니까 k 이케이 플러스 일 요렇게. 이제 뭐 산수니까 마이너스 요거 계산하면 이 시그마 k제곱이지. 그리고 마이너스 요렇게 계산하면 시그마 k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얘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빼고 여기 다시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자, 이제 이거 계산하면 계산하면 결국은 답은 어, 마이너스 이백삼 이렇게 됐어. 요게 뭐 마이너스 이십일이고 요쪽이 마이너스 백팔십이가 나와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백삼 됐지?